레오와 할머니의 여름바다. 뜨거운 여름날, 레오는 바닷가 근처에 사는 할머니 댁에 놀러왔어요. 할머니는 레오를 꼭 안아주었어요. 할머니가 물었어요. 레오야, 우리 바다에 갈까? 레오가 신나서 말했어요. 네, 좋아요. 모래사장에 도착했어요. 우와, 바다다. 레오가 소리쳤어요. 파도가 철썩철썩, 갈매기가 끼룩끼룩. 할머니가 말했어요. 레오야, 우리 예쁜 조개 껍데기를 찾아볼까? 레오는 고개를 끄덕이며 모래를 살폈어요. 레오가 외쳤어요. 할머니, 여기 반짝이는 조개 껍데기가 있어요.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어요. 정말 예쁘구나. 이번에는 모래성을 만들 시간이에요. 어떤 모래성을 만들까? 할머니가 물었어요. 음, 아주 아주 큰 성이요. 할머니와 레오는 힘을 합쳐 튼튼한 모래성을 완성했어요. 파도가 와도 끄떡없을 거예요. 해가 뉘엿뉘엿 지기 시작했어요. 하늘이 주황색, 분홍색으로 물들었어요. 정말 아름다워요, 할머니. 할머니가 레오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할머니는 레오와 함께한 오늘이 정말 행복하단다. 레오도 할머니 손을 꼭 잡았어요. 바다에서의 추억은 레오의 마음속에 반짝이는 조개 껍데기처럼 오래오래 남을 거예요. 안녕, 바다, 안녕, 할머니.